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레전드 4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파라리라 반도예요. 자, 여기에서 궁극의 병기 바다사자. 여기 이제 에이리언하고 천사 오징어가 나오죠. 오징어. 자, 그래서 일단 여긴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가 아니라서 강씨 라면의 길 50 플러스 74렙, 위성 50 플러스 51렙. 아, 얘가 빨리 30 좀 나와야 되는데. 나는 양미 갖고 왔습니다. 양미랑 우르른. 그 다음 여기 이제 배리어가 나오기 때문에 캐논포 갖고 왔습니다. 캐논포. 딱히 배리어 있는 캐릭터는 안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 요걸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궁극의 병기 바다사자. 자, 바다사자예요. 자, 초반에 이거 확실히 그 레어 캐릭터가 참, 이거 라면의 길은 제가 본능 구슬까지 넣었어요. 맷집이 좋다. 아주 든든합니다. 아, 얘 위성도 이거 구슬 하나 넣어줘야 되는데. 자, 이거 보니까 이제 이런 위성 같은 캐릭터는 굉장히 자주 쓰는 캐릭터니까 본능 구슬 넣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쓰죠. 뭐 고기 방패로도 쓰고 뭐 딜도 좋고 해가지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야, 잠깐만, 배리어, 야, 대포, 빨리 대포. 자, 대포, 아, 깼어요. 자, 됐고. 자, 양미. 양미. 자, 양미가 이제 우리 81mm. 아, 81mm. 아, 야, 이거 81mm 아니네? 이거 무반동총인가? 자, 이렇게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는 아니죠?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